매일성경 큐티힌트 2025년 12월 12일 시편 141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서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큐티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도하는 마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신자는 자기 마음이 악한 일로 기울지 않기를 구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 매를 들기도 하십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기도하는 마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절에 보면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이 아는 하나님은 분명히 멀리서도 자기 생각을 밝히 아시는 분입니다. 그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시지요. 하지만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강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왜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성도가 하는 말 중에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언제나 성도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다윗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하나님께 속히 오셔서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라고 구하는 것은 당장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긴급하고 절박한 상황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가장 급할 때, 기다릴 여유조차 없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성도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께 그 절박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긴급 기도에 긴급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큐티 힌트 두 번째, 신자는 자기 마음이 악한 일로 기울지 않기를 구해야 합니다. 4절에 보면 다윗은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라고 했지요. 다윗이 악인들을 미워하자 그들은 다윗을 음해합니다. 그런데 이런 핍박은 한편 유혹으로 작용하여 그들과 함께 하면 진수성찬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최소한 그들과 타협하여 그 어려움을 벗어나려는 욕심이 생기게 되지요. 그래서 의로운 길로 행하면 고난이 오고 악한 길로 행하면 평안이 올 것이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 악을 행하며 그 진수성찬을 함께 먹게 되면 하나님께 구했던 그 재난, 숯불, 깊은 웅덩이가 자신에게 닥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지 않게 하소서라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일은 우리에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 자기 일인 경우 선악을 분별하는 일은 더 어렵습니다. 또 고난당할 때에 마음이 약해지고 쉬워 보이는 악한 길로 마음이 기울기도 하지요. 그때 신자가 반드시 해야 하는 기도, 그것은 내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힌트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선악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악인과 함께 하면 악한 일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 매를 들기도 하십니다. 5절에서 기도의 내용이 조금 달라지는 것을 보십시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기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지 않기를 기도했지만 그럼에도 그런 일이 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 매를 들기도 하시지요. 다윗은 자신이 잘못된 길로 행할 때 의인을 통해 매를 드시는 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인을 통해 다른 의인을 책망하며 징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조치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머리에 기름같이 여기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이 의인의 책망이 싫어 주변의 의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미 의로운 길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의인의 책망을 귀찮게 여기는 거지요. 우리는 귀에 즐거운 말을 듣기 위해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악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꺼이 책망하는 의인을 가까이 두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힌트 세 번째, 하나님 뜻에 순종할 때 의인을 통해 칭찬과 격려의 말을 듣게 하십니다. 곁에 의인이 없다면 이 칭찬과 격려도 없는 거지요. 이상으로 2025년 12월 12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